오! 오! 배스 있어. 뭔가 또 색다른 느낌이네요. 제주도 배스라니. 오, 왔어요. 우와, 오, 뭐야, 이렇게 힘을 써. 요런 데가 딱 벌레 쓰기 좋은 데인데. 어, 제주도 배스는 감귤 냄새가 나네. <laughs> 어, 진짜 뭔가 기분이 묘해. 열대나무를 바라보며 캐스팅하고 있으니까. <laughs> 제주도에서 빅베이트로 잡으신 분이 있으실라나? <laughs> 왔어요! 진짜 큰 애가 있어요. 거의 육자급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방금. 왔어요! 아, 오늘은 이제 하다 하다 갈 수 있는 육지는 다 가서 비행기를 타고 섬에 왔어요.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배고파 죽겠어. 어차피 아침 피딩은 뭐 넘어갔고 김밥 먹으려고. 김밥. 제주도가 또 김밥이 유명해요. <laughs> 음, 맛있네. 뭐 엄청 많이 들었어요. 여기가 특이하게 딴 것보다 유부가 들어있어요. 유부. 맛집이네, 맛집. 일단 빅베이트 때도 한 대 세팅을 하고. 제주도에도 배스가 있는 필드가 여러 곳 있다고 해요. 그래서 탐사차 한번 이것저것 한번 해보려고 왔어요. 한 한 달 전쯤에 왔는데 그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그냥 아, 이런 곳이 있구나 라고만 했고 배스는 확인을 못 했었어요. 몇 번 뭐 던질 수가 없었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근데 오늘은 날씨가 좀 괜찮아서 진짜 배스가 있는지 좀 확인을 해보려고요. 어, 길이 잘 나 있네 그래도. 일단 여기가 상류인 것 같아요. 여기서 먼저 해보죠. 근데 굉장히 작은 소리주예요. 이쪽으로 제주도 배스 한번 찾아봐야죠. 일단 시작은 topwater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평지형 저수지고 지금 뭐 하류 쪽은 수심이 조금 나올 것 같긴 한데 여기는 수심이 굉장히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리고 물도 탁하기 때문에 일단 표층으로 먼저 해볼게요. 근데 제주도가 지금 이제 저도 뭐 처음이나 다름없는 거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기온이 높기 때문에 조금 더 시즌이 빠르고 그럴 것 같긴 한데, 과연 언제 뭐 여기가 유입이 됐고 얼마나 많은 큰 개, 많은 개체와 큰 개체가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궁금해요, 저도. 제 개인적으로도 제주도 배스 한번 좀 만나보고 싶잖아요. 과연 이 섬에 배스가 어떻게 들어왔을 것인지도 너무 궁금하고, 누가 뭐 비행기로 실어오진 않았을 거고, 못 찾으면은 어쩔 수 없이 제주도 하면 또 에깅 아니냐. 에깅 해야죠, 에깅. 그러면 메탈 바이브로 조금 넓게. 이쪽부터가 석축 구간이라 이쪽에는 배스가 붙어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먹잇감이 유입될 곳이 없어서 이렇게 작은 소류지는 사실 개체수가 초반에 막 늘다가도 급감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먹잇감이 워낙 없기 때문에 딱 있을만한데, 수심도 상류에 비해선 꽤 나오고 석축으로 돼 있어서 배스가 붙기 딱 좋은 곳인데 다른 거에 반응이 없네. 제발 한 번 더 바꿔서.
여기 애들이 좋아하는 게 따로 있나 또?
그게 여기 식성이. 오, 왔어요. 우와, 오, 뭐야, 이렇게 힘을 써. 뭐지, 뭐지? <laughs> 야, 야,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야! 일로와, 일로와. 살짝 걸렸어, 살짝 걸렸어. 우! <laughs> 제주도 배스 있네. 오, 생각했던 사이즈가 아니야. <laughs> 워낙 조그만 소류지라 생각했던 거는 요만한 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 한 이십 센티미터급? 근데 방금 액션 팍팍 주는데 뭐가 꽉 하고, 와, 힘도 꽤 쓰는데요? 와, 제주도 첫 배스. 와, 진짜 살짝 걸렸어. 그러니까 뭔가 액션을 주고 스테이 때 입질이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액션 팡, 팡 했는데 바로 꾹 물고 가버렸어요. 아, 제주도 배스. <laughs> 진짜 우리나라 여기가 제일 끝 아니야? 제일 끝이죠? 제일 남쪽 성공. 가자. <laughs> 후. 얘 한 마리 나올 것 같아요. 이래놓고 나온 적이 별로 없어, 그죠? <laughs> 뭐야? 어, 천둥이 무섭게 왜 그래? 좀 전까지 날씨 좋았는데? 아직 본 게임은 시작도 못했는데? 빠르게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여기는 배스가 있습니다. <laughs> 그것도 사이즈 괜찮은 애가 있었어요. 어, 갑자기 날씨가 이상해지고 있어요. 지금 천둥이 막 치고 먹구름이 지금 오고 있어서, 어, 여기는 일단 확인했으니까 후딱 딴 데로 한번 가볼까요? 어, 하늘이 이상해. 이동, 이동!
아, 여기는 일단은 위에는 수산저수지가 있어요. 이 줄기 따라 계속 올라오면 수산저수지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도 배스가 있다고 하고, 거기서 내려와서 바닷가 바로 옆에 이제 마지막이겠죠. 배스가 여기까지 이제 내려왔겠죠. 그래서 여기도 있다고는 해요. 그래서 여기서 또 잠깐 해볼게요. 해보시죠. 와, 잉어 엄청 크다. 좀 전에 잉어 한 마리는 지나가는데, 오! 오! 배스 있어. 오, 나이스. 뭐로 잡으셨어요?
웜.
오, 배스가 있네. 잘 보이진 않는데 수심이 얕으니까 채비를 한번 바꿔서. 얘는 보시면은 위에 안에 이렇게 부력이 공기가 들어있고 벌레 웜이에요, 벌레 웜. 그래서 일단 써볼게요. 이렇게 세팅을 해서 우리는 살짝 올라가 볼까? 낚시하고 계시니까 위에서부터. 아, 수심이 엄청 얕네요. 이쪽은 굉장히 구간이 좁고 얕고, 근데 배스가 여기까지 아마 위에 저수지에서 떠내려온 거겠죠? 그리고 육안으로는 뭔가 많이 보이진 않... 오, 배스 있다. 보이네. 벌레엄을 한번 해볼게요. 배스가 아까 지나가는 애가 있었는데, 아까 어디 있었는데 또 안 보이네? 좀 더 위로 더 한번. 와, 씨. 이게 생각보다 비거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 아. 잉어 두 마리, 세 마리. 잉어가 엄청 많네. 딱 꺾이는 저런 데 딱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갑니다. 보세요. 지금 나무에 걸었어요. 여기 있죠? 내려갑니다. 내려갔어요. 이런 데는 딱 나무에서 떨어지는 거 기다릴 것 같은데, 딱 꺾이는 부분에 옆에 석축이고, 이 파장 때문에 배스가 근처에 있으면 모일 거예요. 요런 데가 딱 벌레 쓰기 좋은 데인데, 수심 얕고 옆에 나무들이 있어서 딱 떨어지는 벌레 기다리는 애들이 있을 것 같은데, 다시 어, 이 안으로. 뭔가 배스 개체수가 많지가 않은 <laughs> 느낌인데, 워낙 얕아서 많으면은 바로 앞이니까 보여야 되는데 맑아서 조금 더 아래로 한번.
어, 어, 바이트. 어, 물고 있나? 왔어요. 물고 있었어요. 이야. 으아. 아, 두 번째 제주도 배스. 아, 귀염이, 귀염이. 뭔가 폭한 느낌이 들어서 숏 바이트인가 했더니 물고 들어간 거였어요. 지금 딱 여기가 수심이 낮고 맑고 옆에 나무가 있어서 배스들이, 그리고 이쪽은 수심이 얕잖아요. 저쪽이 조금 더 깊고 석축이 돼 있고, 그러니까 나무 사이사이에서 떨어지는 벌레, 먹잇감을 기다리겠죠. 올해 첫 topwater, 첫 벌레. 제가 또 이제 여름에 벌레 패턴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뭐 날씨 자체가 지금 여름이나 다름없어서 너무나 벌레가 잘 먹게 생긴 딱 포인트. 어, 제주도 배스는 감귤 냄새가 나네. <laughs> 아. <laughs> 사실 굉장히 가벼울 것 같아서 비거리가 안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실제 써보면 비거리가 생각보다 정말 잘 나와요. 깜짝 놀랄 정도로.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부력, 빈 공간이 있어서 부력이 있고, 또 제일 큰 특징이 방금은 이 상태 그대로 썼어요. 근데 이 앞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주면은 조금 더 이제 popper처럼 앞으로 스플래시가 좀 더 세져요. 그래서 가위로 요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면은 popper처럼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보다 좀 더 파장을 좀 더 일으키죠. 이제 잘라서 한번 또 써볼게요. 어, 잉어. 잉어가 두 마리. 지금 위쪽으로도 충분히 올라갈 것 같긴 하거든요. 위쪽으로는 거의 뭐 발목 정도밖에 안 되긴 한데, 그래도 이쪽도 한번 던져볼게요. 더 이렇게 했으면은 아까보다 파장이 더 물어내는, 밀어내는 이 파장이 더 세져요. 그죠? popper처럼 이렇게 popper 형태로 쓸 수 있어요. 어우, 진짜 비거리 너무 잘 나와. 너무 신기할 정도로 비거리가 잘 나와요. 아, 여기 배스 있어. 제 사이즈 괜찮아. 아, 근데 나를 봤겠지? 나를 보고 내려오는 거겠지? 어어어, 어음 쪽으로 갔어요. 어어어, 어어, 바이트한다, 바이트한다, 바이트한다. 따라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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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아, 여기, 여기. 와, 반응 막.
지금 여기 있어요. 밑에 있어요. 아, 지나간다. 먹을 것처럼 빅 베이트에 반응하듯이 진짜 막 이렇게 왔는데, 아, 위로도 있다니까. 아, 아깝다. 다시 밑으로 한번 던져보죠. 제가 이제 지나올 자리에 한 마리 떠 있거든요. 일 미터 앞에 지금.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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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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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밑에 있죠, 지금. 쳐다보고 있어요. 한 바퀴 돌아서 쳐다보고 있어요. 쳐다보고 있어요. <clears throat> 먹을랑 말랑, 먹을랑 말랑. <laughs> 뒤에 있어요. 아, 너무 작은가? 따라는 오는데 확 바이트를 안 하네. 아, 안 먹네. <laughs> 조금 더 올라가 봐야 될까? 아, 수심이 진짜 너무 얕은데? 아, 너무 얕아, 너무 얕아. 아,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지금 유채꽃에다 나를 건 거예요, 지금? <laughs> 지금 뭐 제주 관광 홍보대사 <laughs> 뭐 유채꽃 축제로 오세요 이런 거야? 아까 갔던 곳은 광명저수지에서 한 마리 확인을 했고, 여기는 지금 수산저수지에서 내려오는 그 물줄기의 최하류 옆에 바다가 있고, 여기서도 지금 한 마리 벌레 패턴으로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이 줄기를 쭉 올라가면은 또 수산저수지라고 큰 저수지가 있는데 거기도 배스가 있다 그러거든요. 또 거기 한번 확인을 해보시죠. 네, 여기는 지금 이동했고, 아까 그 제가 무시 패턴으로 잡았던, 벌레 패턴으로 잡았던 상류, 네, 수산저수지예요. 어, 뭐 view가 약간 외국 어디 동남아 리조트 <laughs> 쪽 view 같아요. 나무도 막 야자수 나무, 열대나무가 막 있고, 근데 저수지 규모도 꽤 크고, 글쎄요, 배스 개체수가 얼마나 어떻게 많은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서도 확인은 해봐야겠죠.
그래도 제주도까지 오시는데 채비 이것저것 많이 잘 챙겨 오셨네요. <laughs>
<laughs> 그래도 재밌게 해야지. <laughs> 이번에는 crank, shallow crankbait로 한번 해볼게요. 아, 일단은 바람이 앞쪽으로 불고 있고 지금 연안이 석축으로 돼 있어서 바람 불 때는 감는 낚시가 유리할 때가 또 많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일단 shallow crankbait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shallow crankbait로 이 연한 석축부터 먼저 두드려 보고 있어요. 뭐야? 오, 배스야, 배스. 아, 빠졌어. 아, <laughs> 배스였어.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 한 이 자 정도? 근데 shallow crankbait 반응을 해주네요. 워낙 사이즈가 작아서 꾹 했는데, 아, 수초인가 했는데 배스였어. 딱 이렇게 바람 불 때는 웜 낚시보다는 확실히 이런 감는 낚시가 유리하거든요. 배스한테 어필이 저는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해요. 우선은 배스가 뭐 있어야 반응을 하니까 첫 번째는 크게 어필을 해보고, 그 다음에 점점 finesse하게 딱 가족여행 와가지고 어, 나 잠깐 나갔다 올게 이러고 <laughs> 리조트 딱 잡아서. 그리고 저수지들이 멀지가 않아요. 지금 저희가 비행기에서 내려서 첫 번째 저수지는 뭐 한 이십 분? 거기서 확인했고, 두 번째가 한 또 한 십오 분, 이십 분? 그리고 여기는 뭐 한 십 분? 다 이 정도 간격이라 진짜 뭔가 기분이 묘해. 열대나무를 바라보며 캐스팅하고 있으니까 진짜 어디 동남아 같아. 전라도하고도 느낌이 또 다른 것 같아요. view가 확실히. 일단 crankbait에 첫 캐스팅에 한 마리 반응을 했는데 한 마리 이후로는 반응이 없어서 채비를 한번 또 바꿔볼게요. 뭘로 바꿔볼까요? 메탈 바이브? 메탈 바이브는 지금 약간 어필이 좀 덜 할 것 같고 이 바이브로 한번 해볼게요. 오, 멋있어 멋있어. <laughs> 한 마리만 반응하고 반응이 없지? 왔어요! 바이브! 어, 멀리서, 어, 멀리서. 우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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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짝 걸렸어. 야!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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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 야, 뭐 뱉었어. 오. 저쪽으로 반대편으로 멀리 던지고 감아 오는데 꾹 하고 입질이 들어왔어요. 이 rattle 소리가 지금 아무래도 바람이 불고 물도 좀 탁하기 때문에 바이브를 썼는데 꾹 하고 먹고 들어갔어요. 그리고 와서 랜딩 하는데 얘가 뭘 뱉어냈거든요? 이거 봐요.
무슨 생선을 먹다가 뱉어냈어. 와, 이 조그만 애가 이렇게 큰 애를. <laughs> 수산저수지 배스. 어, 나 낚시 잘하는 것 같아. <laughs> 어, 오, 저기도 잡았어. 윤석이도 잡았어. <laughs> 나이스! 아, 제주도 오니까 낚시가 좀 되네. 나 제주도랑 좀 만나봐. <laughs> 아, 더블 히트. 요, 사이즈, 어, 니께 조금 더 큰데?
아니 아니야, 내게 작아.
<laughs> 더블 히트.
<laughs> 형께 큽니다.
희한하게 석축 쪽에는 또 배스 많이 보이진 않네. 근데 여기도 물색이 굉장히 좋네요. <gasps> 와, 거의 육자급 될 것 같아, 진짜로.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방금. 진짜 커, 진짜. 어디서 따라온 거지? 와, 진짜 크네. 진짜 큰 애가 있어요. 아, 뭐지? 어디 알짜리에서 따라온 건가? 안 보이는데. 우와. 물이 약간 일로, 어, 저기 있어, 있어, 있어. 두 마리 같은데 여기 있어요, 딱. 여기. 오, 바이트 하려고 그랬어. 뒤에 있어, 뒤에. 우와, 지금 무조건 오자야. 방금 두 마리야, 두 마리. 암수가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빅 베이트가 지나가니까 싹 따라왔다가 고개 돌렸거든요. 아, 바람 불지 마. 아, 방금 또 쓱 따라왔다 고개 돌렸고. 위협을 해. 빅 베이트가 지나가면은 왁 하고 위협하고 있어요, 지금. 딱 알짜리에 암수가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안 보여, 안 보여. 아, 안 보여. 아, 안 보여, 안 보여. 일단 가보시죠. 안 될 것 같아. 없어졌어. 여기 큰 애들 있음. <laughs> 또 가보시죠. 왔어요! <laughs> 오야. 아. <laughs> 어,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제주도 빅 bait로 잡은 제주도 첫 배스. 공격성이 좋네 지금 여기 애들이. 던져가지고 샥샥샥 하고 샥샥샥 하고 근데 꽉 하고 먹었어요. 아, 나이스 피시. 아, 제주도 빅 베이트. 저희가 아침 비행기를 타고 와서 한 아홉 시, 열 시쯤 도착해서 밥 먹고 열두 시부터 낚시를 했는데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했나요? 했는데 저수지들이 굉장히 가깝게 있어서 몇 곳 가봤는데 가는 곳마다 배스를 확인했어요. 그리고 지금 사실은 여기 말고도 여기 수, 지금 갔던 곳 말고도 또 배스가 있는 곳이 몇 곳 있는데, 아, 오늘 날씨가 지금 좀 안 좋아져 가지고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첫 번째 목표는 가는 곳마다 배스를 확인하는 거였고, 두 번째는 빅 bait로 제주도 배스를 잡는 거였는데, 아우, 그래도 지금 끝나기 전에 성공은 했네요.
피싱 티비.